커튼 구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가, 햇볕을 차단하는 것인지 사생활 보호를 하는 것인지 인테리어 목적인지 등 사용할 용도를 먼저 파악하고 구매해야 합니다. 용도에 맞는 원단인가 디자만 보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용도에 맞는 원단인지 세탁 구 변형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소재 선택 원단 소재에는 면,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양모, 싱크 등이 있습니다. 용도에 맞게 소재를 선택해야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실에 맞는 커튼. 거실은 휴식을 취하는 곳이므로 거부감을 들지 않고 아늑한 분위기의 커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파 분위기에 맞춰서 고르면 거실 인테리어 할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침실에 맞는 커튼, 로맨틱한 분위기에는 파스텔톤의 커튼이 잘 어울립니다. 커튼의 분위기에 따라 침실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울지 커튼 블라인드, 헤이 커튼 커튼 블라인드에 맡겨보세요.